안녕하세요. 예배준비팀 팀장 좌태빈입니다. 뭐라고요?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서 주체가 안 되신다고요? 그러면 예배준비팀에 오셔서 그 에너지를 마음껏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한 명도 안 오면 나 삐질 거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칸타테 도미노 팀장 최지현입니다.
네, 저희 칸도는 혼자가 아닌 우리가 하나 되어 찬양의 기쁨을 누리는 팀이에요. 어, 평소에 찬양을 하고 싶은데 혼자 부르기에는 쑥스러우신 분들, 그리고 노래에 자신 없는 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문화사역팀에서는 꿈있고 재능 있는 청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공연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길 희망합니다. 또한 주님 주신 달란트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자 하는 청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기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보팀장 다식기 정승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주보팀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말씀을 주보를 통해 흘려보내는 팀인데요. 어, 주보팀의 프로포절을 보시고 마음이 부어지신다면 어, 망설임 없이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주보를 만들며 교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주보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보팀장 우주희라고 합니다. 내년에 같이 새로운 마음으로 즐겁게 사역할 팀원을 모집합니다. 다 같이 모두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서사역팀입니다. 문서사역팀은 신앙서적 및 큐티 활성화, 그리고 뉴스앤뉴타운 기획을 함께하는 부서입니다. 어떤 사역을 할지 함께 고민하고 실행하면서 서로 더욱더 돈독해졌으면 좋겠어요. 어, 작은 헌신도 괜찮으니 부담 갖지 말고 지원해주세요. 기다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나도 헌내기인데 어떻게 하면 새내기랑 친해질 수 있을까? 아, 새내기 팀! 와, 대박 대박. 새내기 팀에 들어가면은 새내기 엠티도 기획할 수 있고 또 친구들이랑 친해지면서 젊은 인싸가 될 기회겠다. 와우, 새내기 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 전도입니다. 전도기획팀은 지혜롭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전도 전략을 기획합니다. 제이디엔의 사랑과 기쁨, 교제를 확장시키는 방법, 당신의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D.
D,
디아스포라?
아.
아, 그 재밌는 팀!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데 같은 포, 포부를 가진 동역자들을 모집합니다.
스, 포, 라.
라. 라일중 같은 군인들과 지방 거주자들, 유학생들을 섬기는 팀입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획팀입니다. 기획팀은 여러분을 사랑과 열심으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제이디엔과 함께해요.
I lived hard on the wire, hand in the fire for so long. But you showed me better.